우리들의 블루스에 청각장애인 한 여인이 나온다. 수어로 연기를 하며 브라운관을 꽉 채우고 있는 배우 이소별. 이소별은 극중 기준의 고백을 거절하는데, 거절하며 한 말은 네가 좋으면 나도 좋아야 하냐, 왜 나는 장애인이니까 그래야 하냐 하며 화를 내는데, 오늘은 실제 청각장애인 배우 이소별에 대해 알아보자. 우리들의 블루스에서 실제로 농인 배우인 이소별이 열연하고 있다. 다운증후군 정은혜와 같이 이 드라마에는 두 명의 장애인 배우가 연기를 펼치고 있다. 실제로 노희경 작가는 직접 한국장애인 방송연기자협회 사무실을 찾아 장애인 배우에 대해 자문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소별은 과거 공장에서 일한 적이 있었다고 하는데 우연한 기회로 뮤지컬 무대에 서며 연기를 시작했다고 한다. 점점 희미해져가는 청력 탓에 배우의 꿈을 접을까 말까 고민이 컸다고 한다. 그러나 연극배우 윤석화가 이소별에게 용기를 갖게 응원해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됐다고 한다. 이소별은 1996년생으로 올해 나이 27살이다. 3살 때 홍역으로 고막 손상을 입어 청각장애를 갖게 됐다고 하며 현재 보청기를 끼고 수어를 사용한다. 10살 때까지 일반 학교를 다녔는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본인이 듣지 못한다는 사실을 몰랐다던 이소별은 말은 하고 싶은데 표현하는 방법을 몰라서 친구들과 대화하는 게 어려웠다고 털어놓으며 수어를 배우고 다른 사람과 이야기할 수 있게 되면서 새로운 세상이 열린 느낌이었다고 말했다. 이소별은 과거 KT 링투요 청각장애인 서비스 광고 모델 및 의류 브랜드 피팅 모델로 활동했었다고 하고 현대 무용가로도 활동했었다고 한다.